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백팔십육 페이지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저 한 절, 성도님들 한 절, 마지막 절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 누구오니이까 묻던 자더라. 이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다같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예수님이 원하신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모두 은혜 받은 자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모인 형제요, 자매요, 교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죄인으로 모였습니다. 죄인들이 모여 공동체를 이루면 그곳이 감옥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감옥과 교회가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 감옥에서도 서열이 있다고 합니다. 누가 더 큰 범죄를 저질렀나? 누가 더 큰 힘을 가졌는가? 교회에서는 어떤가요? 누가 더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하는가? 누가 더 큰 간증거리를 가졌는가? 때론 그 사람의 신앙을 부러워하기도 하고 질투하기도 합니다. 때론 자신을 드러내기 좋아하는 사람은 이렇게도 말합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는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하고 더 좋아하지. 내가 저 사람보다는 성경 많이 읽지. 내가 저 사람보다는 기도 많이 하지. 너 그렇게 생활, 신앙생활하면 안 돼. 교회 왔으면 봉사도 해야지. 개인 신앙 챙긴다고 공동체가 필요로 하는 것은 나 몰라라 하고 나가, 내가 받기만 하면 어떡하니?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마치 부모님의 사랑을 혼자 독차지하려고 하는 자식처럼 우리는 교회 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보았을 때 자신이 배반했다는 사실에 깊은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여쭤보십니다. 베드로의 세 번의 고백 끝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인지 말씀합니다. 십팔 절 말씀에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니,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을 데려간다고 말씀하십니다. 전승에 따르면 베드로는 주후 육십사 년 로마에서 네로 황제 박해 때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었다고 합니다. 처형을 위해 준비되는 곳을 가기 위해 자신의 옷을 입는 것조차 스스로 통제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예언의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예언의 말씀은 꼭 수수께끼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니겠지만 늙어서는 남들이 나에게 띠를 띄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간다는 말씀은 상상하기 까다로운 모습으로 수수께끼처럼 다가오게 됩니다. 젊은 베드로에게는 당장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의 노후에 어떠한 일이 생길 것인지 의아해할 것입니다. 띠를 띄운다는 것은 허리를 졸라매다, 둘둘 묶어 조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여행을 하기 전 채비를 하는 행동이라고도 합니다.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전하는 여행을 통해 베드로의 삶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이 베드로에게 띠를 띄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간다고 하였지만 베드로에겐 도리어 이끌림을 받아 십자가의 길로 순교하게 될 것입니다. 원치 않는 곳으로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데려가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베드로를 이끌어 순교의 자리로 영광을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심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받은 예언의 말씀을 가지고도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는 바로 요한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요한이 자신을 가리키는 애칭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요한에게 질투를 느꼈습니다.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신 말씀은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인데 요한이 예수님 옆에 찰싹 붙어서 따르는 것을 보니 베드로는 요한을 어떻게 바라봤던 것일까요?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질문합니다. 주님은 나에게 수수께끼 같은 예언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나보다 예수님께 찰싹 붙어서 예수님을 따르는 요한에게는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 베드로는 궁금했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세 번이나 고백했는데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누구보다도 주님이 더 잘 아시는 분이신데 주님께서 사랑한다고 말하는 제자가 옆에서 찰싹 붙어 있으니 베드로는 질투할 만합니다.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자신에게 애칭까지 붙여서 쓰는 요한을 보고 있자니 베드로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너희들 중 나를 팔 것이라고 하신 만찬석에서 예수님 품 안에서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굽니까? 라고 뻔뻔하게 말했던 요한에게 베드로는 질투를 느꼈습니다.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나요? 요한에게도 저와 같은 말씀을 해주세요. 적어도 요한보다는 제가 좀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살게 되나요? 베드로는 궁금했을 겁니다. 베드로의 마음엔 두 마음이 있었던 것을 예수님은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순종하며 따라가겠다는 마음과 예수님 옆에 붙어있는 사람은 요한이 아닌 내가 되어야 한다는 마음이었습니다. 마치 마르다와 마리아의 사이처럼 나는 주님과 사람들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데 저 마리아는 왜 나처럼 준비하지 않나요? 예수님, 마리아 좀 시켜서 저 좀 도와주세요. 나는 주님을 따라갈 때에 요한은 어떻게 되나요? 예수님, 요한에게도 말씀해 주셔서 요한의 역할이 저보다 높지 않다고 말해 주세요. 베드로의 마음을 알고 있는 예수님은 대답하십니다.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십니다. 베드로와 예수님, 베드로와 예수님과 요한의 이 삼각관계 같은 관계 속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게 무슨 상관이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사건과 비슷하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 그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혼자 이르게 되는 것을 생각하지 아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하니. 아멘. 베드로는 마르다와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노후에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어떠한, 어떠했나요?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곁에 있는 좋은 편을 택하였습니다. 베드로는 마르다처럼 근심과 염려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원하지 않는 곳으로 끌려갈 동안 요한은 뭘 하고 있나요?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삶에 대해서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원하신다면 이라는 문장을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이 절 중반부에 하고자 할지라도 라는 문장을 직역하게 된다면 예수님이 원하신다면 이라는 말이 됩니다. 예수님이 원하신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요한을 이 세상에 머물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다는 것은 사람이라면 최고의 복을 누린다는 것 아닌가요? 베드로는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였는데 정작 요한은 어떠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이 베드로에겐 어떻게 들렸을까요? 또한 이러한 말을 들은 제자들은 어떻게 들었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제자들 사이에 퍼져나갔습니다. 아, 요한은 죽지 않겠구나. 다른 제자들에게도 요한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죽지 않는 생명의 복을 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요한복음의 마무리를 기록하는 요한은 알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처럼 순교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아니라 자신은 어떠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었는지 요한복음의 마지막을 기록하면서 느꼈을 것입니다. 아, 그때 당시에 예수님이 나에게 하신 말씀은 죽지 않겠다 하신 말씀이 아니라 베드로의 삶과 나의 삶은 다르니 예수님은 무슨 상관이냐고 하신 것이었구나. 그때 요한은 깨달았습니다. 요한은 다른 제자들보다 다르게 박해당하여 순교하거나 하지 않고 노후를 마무리하며 죽음을 맞이하였다고 알려진 제자입니다. 베드로에겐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요한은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이란 예수님의 말씀을 요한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어떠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길 원하시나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띠를 띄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베드로처럼 살아가기를 원하시나요? 요한처럼 자신의 노후를 맞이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싶으신가요? 신앙생활을 하며 교회 생활을 하며 나는 교회에서 어떤 일을 맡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싶으신가요? 교회에 필요한 것을 섬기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베드로처럼 열정적으로 나서는 성도님이 있는 반면에 예수님 곁에 있는 것을 좋아하고 하나님 말씀과 기도하기만 원하는 요한과 같은 성도님이 있기도 합니다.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열정이 많아서 주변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들어? 왜 안 해도 되는 일을 버려서 왜 주변 사람까지 일하게 만들어? 저 사람은 의욕이 없어. 교회 와서 기도하는 시간이 많다고 자기만 쏙 빠져서 그러한 사람을 어떻게 일을 맡기지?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이 어떠한 삶과 죽음으로 이러한 삶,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어떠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 하나님은 각자의 자리에서 드리는 영광을 기쁘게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시려 하나님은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십니다. 기도회가 끝나고 교회 마무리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기도하는 시간이 많은 성도님께 맡겨드리자. 교회에 이런저런 프로그램과 행사를 만들어야 하는데 어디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 아, 열정이 많은 집사님께 맡겨드리자. 교회는 서로 비교와 질투가 아닌 협력하는 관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는 것은 결코 한 부분의 역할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찮은 부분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정작 그 몸을 지탱하고 있는 사실을 잃고서야 깨닫는 것이 사람입니다. 사람은 엄지발가락 하나라도 없으면 걸을 때 제대로 몸을 지탱할 수 없다고 합니다. 사람은 새끼손가락 한마디라도 없으면 다른 사람들보다 세게 쥐는 힘이 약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서로가 서로의 몸을 세운다는 것은 크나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로 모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피로 사신 교회입니다. 주님을 반석으로 삼아 세운 교회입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모두 은혜 받은 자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모인 형제요 자매요 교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죄인으로 모였습니다. 이기적이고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원하신다면 우리의 연약한 모습으로도 교회를 세우십니다.
우리 향기로운 교회는 어떠한 모습으로 주님께서 세우셨나요? 예수님의 향기가 드러나는 교회인가요? 오늘 말씀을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는 어떠한 향기를 내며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가 원하는 교회가 아닌 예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말씀으로 살아가고 말씀으로 돌아가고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향기가 나타나는 저와 우리 향기로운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